아이고, 덥구나 너희들. 아빠 시원한 거 좀 만들어줘야겠네. 쿠키, 일로와. 쿠키 시원한 거 만들어줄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발자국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고양이들을 위해서 뭘 준비했냐? 보이시나요? 저 아이들을 위해서 빙수를 만들어줘 볼까 합니다. 쿠키, 빙수 기대되니 쿠키? 제가 짠! 차오추루를 이렇게 냉장고에 얼렸어요. 요거를 갈아서 츄르 빙수를 만들어줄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얼린 츄르 얼음을 넣어서 갈아 볼게요. 이렇게 넣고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갈릴지. 자, 다 됐습니다. 와, 여러분들 가니까 진짜 얼음 간 것처럼 이렇게 갈렸어요. 자, 이게 츄르를 얼려서 만든 츄르빙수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팬시피스트에서 나온 퓨레키스. 자, 연유 대신에 자, 퓨레키스를 이렇게 연유처럼 뿌리고, 여러분 이제 마지막 위에 토핑을 올릴 거예요. 토핑을 뭘 올릴 거냐면, 토핑으로는 딸기를,
딸기를 썰어서 토핑으로 좀 올려줄게요. 물론 딸기는 많이 먹으면 아이들 좋지 않지만 뭐 소량은 먹어도 되니까 저희 많은 아이들이 이 한 개 가지고 나눠 먹는 걸로 할게요. 애들이 먹을 거니까 조금만 더 작게.
자, 갈린 츄르 얼음에 딸기 토핑을 올려볼게요. 오, 제법 여러분들 먹음직스러운 딸기 빙수 완성! 자, 일단 만들어진 빙수를 아이들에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임아, 무슨 냄새야 이게? 맛있죠? 일단 성공적이에요. 딸기를 집어갔어요, 라임이가. 시원해, 시원해. 아, 라임이 시원해. 루뱅이도 한번 잡숴봐. <laughs> 귀여워, 루뱅이 봐.
아우, 귀여워, 루뱅이. 맛있죠? 애들 딸기 먼저 먹네. 뭐, 어디가, 어디가. 다음은 우리 폴드자매 릴리와 민투. 뭐 잘 먹는데? 불티나게 지금 팔리는데요? 츄르빙수 완전 성공적입니다, 여러분들. 맛있습니까? 아이고, 폴리도 먹고 싶어. 아이고, 우리 파이도 먹고 싶고. <laughs> 너무 인기 많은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자, 먹던 거에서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애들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츄르빙수 팝니다. 츄르빙수. 츄르빙수 드실 고양이 오세요. 루뱅이 손님, 라임이 손님 오셨습니까? 시원하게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여름 시원하게 나세요, 우리 냐옹이들. 아, 맛있죠? 레오도 왔죠? 잡숴봐, 우리 레오도. <laughs> 아, 대성공인데요, 여러분들? <laughs> 츄르빙수 대성공인데 별거 들어간 거 없어요. 츄르를 얼음으로 얼렸고요. 그거를 갈았고 그 위에 이제 퓨레키스라는 차후추르 비슷한 거를 이제 연유 대신 짜줬고요. 그리고 마지막 토핑으로 이제 딸기까지 이렇게 올려줬는데 굉장히 잘 먹어요. 레오 맛있어? 아, 우리 폴리랑 파이도 너무 맛있게 먹어요. 하지만 차가운 건 사람이랑 마찬가지로 너무 많이 급여하시면은 아이들도 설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먹이시는 거를 권장할게요. 아이, 맛있죠? 진짜 잘 먹는다, 애들. 내가 다 힐링되네. 자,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도 힐링되는 영상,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BJ 발자국, 고양이 발자국 될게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 와, 츄르빙수 클리어. 와, 너무 깨끗하게 <laughs> 다 먹었어.